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2021년 4월 3일 토요일 유초등부 매일 퀴즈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틀림없이 좋은 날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읊조리는 말씀으로 매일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읊조리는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8절 그리고 1장 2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읊조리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이번 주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매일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는 절대 땡땡. 두 번째, 절대 땡땡. 자, 이 땡땡 안에 들어갈 두 글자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속성 두 가지. 첫 번째는 절대 땡땡. 두 번째, 절대 땡땡. 자, 2번 문제입니다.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먼저 하늘나라로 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하러 간다고 하셨습니까? 이번 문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했던 마지막 저녁 식사에서 자신이 먼저 하늘나라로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하러 간다고 하셨습니까? 오늘은 이 두 가지 문제입니다. 자, 이 두 문제를 맞추셔서 간사님에게나 각반 선생님에게 답을 보내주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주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 자, 내일 만나요. 안녕.